현장 사역자들은 그리스도로 참 행복을 누릴 수 있게 새가족들을 돕고 참 능력과 참 헌신을 적극적으로 가르쳐야 한다는 미션이 선포됐습니다. 내년 해외 집회와 캠프는 총 9개국 11개 지역에서 열리게 되며 영국에서도 처음으로 집회와 캠프가 열립니다. 겨울방학을 이용한 대학 렘넌트들의 선교 캠프가 내년 1월 21일부터 2주간 전 세계 10개국에서 동시에 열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세계복음화 전도협회장 류광수 목사는 지난 6일 열린 새가족 수련회에서 이제 모든 사명자들은 새가족들이 그리스도로 참 행복을 누리고 하나님 자녀로서 참 능력과 참 헌신을 할 수 있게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내 주변 사람 300명에게 복음을 전하고 기록할 것을 미션으로 전달했습니다.
내 생각대로 되지면 행복하다. 내 체질대로 뭔가 돌아가면 행복하다. 사람이 이렇게 이 착각을 하게 돼요. 우리가 말하는 행복과 참 행복은 다르다는 것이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행복을 누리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류광수 목사는 새가족들이 기도 속에 모든 답을 찾아내는 체험을 하도록 도우라고 하며 기도 속의 행복을 누리는 나의 기도의 실제를 찾는 것이 최고의 응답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새가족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가 받은 축복과 권세, 즉 참 능력을 바로 알려주고 시대를 향한 계획을 깨달아 바른 전도운동을 지속하는 참 헌신을 누리면 현장을 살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새가족들이 주변 사람 300명을 정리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돕는 것을 미션으로 주었습니다. 한편 이번 새가족 수련회엔 개혁총회 여전도회 임원 26명이 참석했고 다음 새가족 수련회는 내년 3월에 열립니다.
내년에는 총 9개국 11개 지역에서 해외 집회와 캠프가 열립니다. 첫 해외 집회는 내년 1월 21일에 중화권 집회 및 어린이 수련회와 산업인들의 소통의 자리가 열릴 예정입니다. 2월 11일부터 뉴욕 뉴저지에서 전도 캠프와 함께 집회가 열리며 3월 27일부터 일본 렘넌트 집회가 3일간, 4월 1일부터 영국 런던 집회가 4일간 열립니다. 5월 1일에 열리는 중화권 렘넌트 집회와 6월 2일에 열리는 중남미 전도 집회의 지역은 추후 확정될 예정입니다. 하반기에는 9월 3일부터 이틀간 토론토 산업인대회, 30일부터 3일간 일본 집회가 열리며 10월 28일부터 4일간 필리핀 렘넌트 대회가 열립니다. 미주 렘넌트 대회 ICA는 11월 18일부터 6일간, 오세아니아 시드니 집회는 12월 9일부터 4일간 열립니다. 해외 집회는 올해 말까지 활발하게 진행될 예정이며 ICA가 오는 22일 LA 쉐라톤 게이트 호텔에서 열립니다. 아시아 전도 집회 및 렘넌트 집회는 12월 11일 홍콩의 YMCA 회관에서 열리며 이에 앞서 전도 캠프가 홍콩 새생명교회를 베이스 캠프로 6일부터 4일간 열립니다. 대학 선교국이 주관하는 세계대학 선교 캠프가 내년 1월 카렌과 뉴질랜드, 필리핀 등 전 세계 10개 나라에서 진행되며 오는 12월 15일까지 신청받습니다.
대학생들이 캠프와 인턴십을 통해 중직자 선교사로 준비되도록 돕는 이번 캠프는 언어권별로 진행합니다. 먼저 뉴질랜드는 일본 나고야와 호주 사명자들과 연합해 대학 현장 캠프를 진행하고 필리핀은 세부와 뚜게가라오 지역에 현지인을 살리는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카레는 현지인 교회에 힘을 주는 캠프가 진행되고 이를 후원하기 위해 오는 12월 8일 청소년 문화축제 및 후원의 밤이 울산 대현체육관에서 열립니다. 홍콩은 새생명교회를 베이스 캠프지로 집중훈련과 함께 6개 대학 현장에 캠프를 열고 말레이시아는 문화캠프와 제자 캠프, 싱가포르는 관계 중심의 초청 캠프가 열립니다. 일본은 센다이 지역에 교회와 제자 시스템을 구축할 목표로 캠프가 열리고 유럽은 독일 킬대학을 중심으로 캠프를 진행하고 영국과 이탈리아 현장을 볼 계획입니다. 오는 12월 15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받으며 국가별로 조기 마감되거나 연장될 수 있습니다.
예원교회 김광현 장로가 RUTC 방송국과 전도협회, 개혁총회, 도서출판 생명, 렘넌트 신학교 등 5개 기관에 윤디자인의 서체를 기증했습니다. 방송, 신문, 출판 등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글자체를 디자인하는 윤디자인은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회사로 RUTC 방송국 등 5개 기관이 현재 이 회사의 서체를 다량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증으로 5개 기관은 합법적으로 윤디자인의 서체를 사용할 수 있게 됐으며 많은 비용을 절감하게 됐습니다. 세계복음화 전도협회장 류광수 목사는 지난 3일 핵심 예배 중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개신대학원 대학교 목회자 계속교육이 오는 12월 10일부터 2주간 개신대학원 대학교에서 진행됩니다. 등록은 오는 29일까지며 개신대학원 대학교 교학처로 입학원서와 관련 서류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수료자들은 개신대학원 대학교의 학적을 취득하고 수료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학기 교육은 내년 1월 7일부터 시작됩니다. 개신대학원 대학교 총장 나용화 목사의 새 책 성경에서 계시받고 인생을 찾다가 발간됐습니다. 이 책은 성경에 나타난 계시의 내용을 신학적 관점에서 정확하게 해석해 바른 성경적 인생관을 제시합니다. 전도협회 자료국과 일반 서점에서 판매합니다. 덕평 임마누엘 교회 설립 예배가 지난 6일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시 마장면 교회당에서 열렸습니다. 신남호 목사가 시무할 이 교회의 설립 예배엔 세계복음화 전도협회장 류광수 목사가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축복을 누리는 교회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고, 다민족 선교국장 황상배 목사가 축사를, 경기 동남노회 노회장 최영축 목사가 축도했습니다. 대학선교국 경기지부 성남지역은 오는 26일 가천대학교에서 불신자 초청 찬양축제인 레드페스티벌을 엽니다. 이를 위해 성남지역 12개 대학에서 불신자를 초청하고 지교회 시스템을 재정비하는 캠프를 진행하고 있으며, 오는 26일엔 가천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진리관에서 다 함께 모여 찬양하고 구원의 길 영상과 연극을 본 후 영접 메시지가 선포될 계획입니다.
예원교회 김채난 집사가 KBS가 주관하는 대선 투표송 공모전에 참가해 272명의 참가자 중 최종 후보 3명에 뽑혔습니다. 현재 포털사이트 네이버에서 우승자를 가리는 투표를 실시하고 있으며 김채난 집사의 곡은 꼭꼭꼭 투표로 말해요입니다. 우승자에게는 1,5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며 당선된 곡은 뮤직비디오로 제작해 선거기간 중 공중파 방송사에서 방영됩니다. 투표는 19일 마감됩니다. 임마누엘 서울교회 이희성 렘넌트가 지난달 16일 독일 프로축구팀인 SV 베르더 브레멘 U21세 팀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희성 렘넌트는 2009년부터 두 차례 OMC 박주영 장학금을 받은 축구 유망주로 U21세 팀 에른스트 감독은 이 선수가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선수로 코너킥과 프리킥을 전담하는 키커로 발탁했다고 말했습니다. 축구팀 SV 베르더 브레멘은 1899년에 창단해 독일 프로축구 리그인 분데스리가에서 총 3차례 우승을 차지한 북독일의 대표적인 구단입니다. 예원교회는 지역복음화를 위해 오는 11일부터 한 주간 복지문화축제를 엽니다. 축제 기간 동안 지역의 가정을 방문해 건강상담, 이미용 등의 봉사를 하고 16일 복지문화축제 및 자원봉사 발대식을 갖습니다. 또한 13일부터 11일간 노인요양시설 기금 마련을 위한 미술작품 전시회를 열며 17일부터 이틀간 바자회를 열어 문화공연과 체험 프로그램, 먹거리 행사, 건강상담, 신앙상담도 할 계획입니다.
공지사항입니다. 1차 합숙이 11일 렘넌트 신학교, 18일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리며 전문별 팀 합숙이 15일 렘넌트 신학교에서 열립니다. 초등합숙이 내년 1월 3일부터 16일까지 지역별로 열리며 조장합숙은 17일부터 렘넌트 신학교에서 열립니다. 중고합숙은 1월 2일 렘넌트 신학교를 시작으로 지역별로 열립니다. 지역을 순회하는 게으름 치유 특강이 19일 청주 한빛교회에서 열립니다. 당일 현장 접수 받습니다. 결혼예배학교가 오는 17일 대구 하나교회에서 열리며 11일까지 인터넷으로 접수받습니다. 11월 17일 산업선교는 문예 출판 편집 디자인 전문인이 모이며 1부는 예배, 2부는 포럼이 열립니다. 월요일과 화요일 오전 11시와 밤 10시에 뷰티 전문인 수련회 메시지가 방영됩니다. 치유 사명자 대회가 월요일부터 이틀간, 여교역자 수련회는 화요일에 렘넌트 신학교에서 열립니다.
지금까지 RUTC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